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두대 민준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인크래프트 나무 곡괭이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막대기 만드는데요. 참나무를 나무를 캐서 나무 판자를 만든 다음 나무 판자 두 개가 세로로 이렇게 있으면 막대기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판자 그걸 대략대에 그냥 놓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막대기를 두 개 놓은 다음 뜨려면 나무 판자가 4개가 필요하겠죠. 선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막대기를 두고, 이건 나무 판자예요. 나무 판자를 두고 하나 더, 자, 나무 판자 하면 곡괭이가 나옵니다. 돌곡괭이, 철곡괭이, 금곡괭이, 다이아곡괭이, 네더라이트 곡괭이를 만들고 싶으면 이것을 바꾸면 됩니다. 그러면 만두대 민주TV였습니다. 초보형이었어요. 안녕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고수형도 올릴게요.